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들을지어다. 자, 들으라는 겁니다. 뭐냐? 마음이 밝아지라는 거죠. 멀리 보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구원받고 나면 가나안을 바라보는 눈이 생겼죠. 그래서 이 눈이 가나안 쪽으로 바라보는 그런 눈으로 계속 밝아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멀리 보는 그런 눈이 생겼습니다. 내세를 보는 눈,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눈, 불쌍한 영혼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생겼고, 자기가 주님 안에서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에 대한 것들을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생겼습니다. 하나님 쪽으로 밝아지는 눈. 이런 눈들이 계속 밝아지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면 밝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시편 19편 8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성경을 지속적으로 상고함으로 말미암아 영혼의 눈이 밝아지는 거죠. 계속 밝아지는 쪽으로 가는 겁니다. 어떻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그랬으니까. 영혼이 밝아지는 것은 시편 119편 18절에 그런 말씀이 있죠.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라는 말씀이 있죠. 기도하는 삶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하는 삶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의 영혼의 눈은 밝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교재 가운데 여기 시편 63편 한번 보겠습니다. 119편을 보겠습니다. 119편, 죄송합니다. 시편 119편 129절입니다. 129절, 129절, 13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의 증거가 기이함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주의 말씀을 열무로 우둔한 자에게 비치어 깨닫게 하나이다. 자, 여기 이 말씀처럼 말씀을 지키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다라는 거죠. 말씀을 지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더욱더 밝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 앞에 눈이 밝아져야 되는데 눈이 어두워지는 그런 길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어떤 재물욕, 마음의 우상, 이런 것들이 있게 되면은 눈이 어두워지게 되는 거죠. 마태복음 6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6장 22절 24절입니다. 22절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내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하겠느냐. 24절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어떤 생활의 염려라든지 물질에 대한 그런 욕구들, 이런 것들이 마음을 자리를 잡고 있으면 우리의 눈이 어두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의 눈, 죄는 눈을 어둡게 한다 그랬으니까 요한 1서 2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 1서 2장 11절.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움 가운데 있고 또 어두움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니라. 죄는 눈을 어둡게 하는 겁니다. 영혼의 눈이 어두워지게 되면은 세상적인 눈이 밝아지게 돼 있고 염려, 근심이 쌓이게 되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엉뚱한 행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엉뚱한 왕이 있었죠. 아마샤가 그랬습니다. 에돔 사람을 다 치고 돌아오는 길에 우상을 가져다가 우상 숭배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에돔 사람을 치게 만들어 주셨는데 승리를 하게 해주실 것이다 했는데 그걸 쳐놓고 나서 우상을 가져서 우상 숭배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요아스 왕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요아스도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이 요아스는 열조의 하나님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한 그런 왕이 된 겁니다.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엉뚱한 행동을 하는 겁니다. 우리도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영혼의 눈이 밝아져야 되고 그렇게 가야 되는 것이 맞는 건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구원받은지를 생각해 보면 우리의 마음이 늘 동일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였으면 좋겠는데 우리 스스로가 너무 편한 생활을 하다 보면 죄의 눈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자꾸 어두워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엉뚱하게 변해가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영혼의 눈이 밝아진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냐면 이 세상에 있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다 소경이잖아요. 너는 소경된 자를 이끌어내라 그랬으니까. 눈이 밝아진 사람들은 그 소경들을 주님 앞에 이끌어야죠.